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Good morning. 네, 오늘은 커피를 내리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한번 이제 격일로 한번 먹어볼까 생각 중인데 될까요? 되겠죠? 네, 됩니다. <laughs> 아침에 잠깐 그 커피 향을 맡는 게 참 힐링이 되는 때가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커피를 그렇게 내려서 먹는답니다. 근데 오늘은 안 내렸어요. 안 내리고 그냥 우유 한 잔 먹었습니다. 우유 한 잔하고 몽쉘 통통. 몽쉘 통통 아시죠? 진짜 쬐끔해졌어요. 요만해, 요만해. 아우, 옛날에 그래도 조금 컸는데 요즘은 그냥 뭐 미니에 미니 거의. 두 조각 두 입 먹으면 없어. 아, 그렇게 다 작아졌어요. 결국은 다 물가가 올랐다는 소리죠. 그렇죠? 네. 여러분들 음식 잡수실 때 왜 이렇게 뭐 체하거나 그럴 때 있죠? 뭔가가 확 들어가서 다 하고 들어갔는데 그게 체하고 뭐 좋지 않은 사람하고 식사를 했을 때 식사도 좀 마음에 맞는 사람하고 해야지 이게 밥도 소화가 잘 돼요. 그죠? 마음에 맞는 사람하고 식사를 해야 정말 기분 좋게 식사하고 진짜 디저트 차까지 마시고 그렇게 헤어지는데, 마음에 안 맞는 사람들하고 식사를 하면 왠지 그 자리부터 불편하고 앉아있는 것부터 그냥 어색하고 대화 나누는 것도 어색하고 그러다 보니까 집에 오면은 소화제 먹게 되고 그런 경우 있잖아요. 네. 그렇듯이 위장에도 그렇게 우리 장도 그렇게 체하듯이 마음에도 체하는 게 있어요. 말을 잘못했을 때, 우리가 상대방에게 말을 잘못했을 때 그게 딱 여기에 맺혀 있죠. 그게 체한 거예요. 네. 그게 참 안 좋아요. 우리 아이들한테도 너무 윽박지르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. 어릴 때 보면은 왜 꼭 내가 공부하려고 했는데 공부해라! 근데 방 치우려고 했는데 방 치워라! <laughs> 제가 아이들한테 그런 걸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잔소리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는 아, 우리 아이들이 마음에 채끼가 있나 이런 생각을 좀 제가 좀 해봐요 요새. 아이들한테 내가 너무 어릴 때 너무 막 지르고 잔소리하고 소리 지르고 그랬나? 이렇게 30대 시절에 그때 굉장히 예민했죠. 39에 그렇게 사기 맞고 그냥 재산의 절반을 다 날려버렸으니까 그때 이제 돈 맛을 처절하게 쓰게 이제 알았으니까 그때 그걸 다 아이들한테 화풀이 했던 것 같아요. 얘들아 미안해. 정말 미안해. <laughs> 이렇게 요새 계속 새록새록 그런 생각이 나요. 그래서 아, 얘네들도 마음에 채끼가 있구나.
엄마 아버지한테 얘기 안 하고 엄마한테 얘기 안 해서 그렇지 정말 미안한 마음이 많이 들어요. 아이들한테. 미안했어요. 진짜 미안했다, 얘들아. 내가 이제 앞으로는 그런 채기를 풀어주는 엄마가 돼볼게. 니네들 마음의 채기를 풀어줘야 되는데 <laughs> 노력해볼게. <laughs> 많이 노력하는 엄마가 돼보려고 해. <laughs> 그거는 누구도 그 채기를 내릴 수는 없어요. 마음의 채기는 사람이 풀어줘야 합니다. 저도 이게 우울증이 걸린 게 그렇잖아요. 시집살이를 많이 했고 여러 가지로 그런 상황들마다 내 마음에 채기가 생긴 거예요. 그게 몸에 어떤 이상 현상으로 나타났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중에서도 혹시 마음에 채기가 있으면 또 저 상대방이 마음에 채기가 있어서 병이 생겼나? 그것도 살펴보시고 혹시 그런 분들이 있다면 서로서로가 그 마음을 언어로 풀어주십시오. 네, 언어로 용서를 빌고 미안하다 그러고 사랑한다 그러고 그렇게 말로 언어로 풀어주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. 우리 모두. 갑자기 그 생각이 나서 제가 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네, 여러분 항상 사랑하고 여러분들 가정이 정말 축복된 그런 가정들이 다 됐으면 좋겠어요. 저희 구독자들 모두를 위해서 저는 항상 기도한답니다. 부족한 기도이지만 여러분들이 다 잘 되기를 바라고 있고 건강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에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